네, 안녕하세요. 바둑이엔에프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프로젝트는 바로 이 보고냥 프로젝트입니다. 이름만 듣고는 상당히 그냥 피식할 수 있는 프로젝트이지만 팀원과 후원사, 투자처와 파트너를 보면은 생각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바로 한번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화면은 보고냥 프로젝트의 홈페이지 모습이고요. 지금 여기 화면은 이 프로젝트의 스토리가 쓰여 있습니다. 여기는 시작, 해결책, 새로운 시작이라고 되어 있네요. 정든 별을 떠나 여행길에 오르게 되는데 라고 하면서 이야기가 점점 나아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엔에프티 컬렉션으론 이런 식으로 엔에프티가 생길 것으로 보이고요. 높은 rarity를 가진 한정판 엔에프티는 백 장이 포함되어 있다고 하네요. 총 엔에프티는 천 장이네요. 로드맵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이 쿼터에 보고냥 NFT minting이 있고 이런 식으로 과자 세트를 일만 세트를 출시하면서 holder 대상 천 세트 airdrop, 보고냥 카카오 이모티콘을 배포한다고 되어 있네요. 그리고 클레이튼 계열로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코인은. 그리고 마케팅은 서울 주요 쇼핑 거점 오 개 광고 집행을 한다고 되어 있고 holder 대상 private live commerce 프로모션이라고 되어 있네요. 이런 식으로 이십이 년 삼 쿼터에는 보고냥 쓰리디 NFT minting으로 총 발행량은 천, 아니, 만 개로 열다섯 개 이상 holder 대상 airdrop 혜택으로 제공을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십삼 년 일 쿼터까지 현재 로드맵이 나와 있네요. 마지막 이십삼 년 일 쿼터에는 이런 식으로 플랫폼을 확장하면서 온 오프라인 가상 공간에서 실물 사용성 연결 및 확장, 보고 글로벌 버전 론칭을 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holder 혜택으로는 보고냥 NFT 한 개당 매일 보고 코인 한 개를 지급한다고 되어 있네요. 이것은 추후에 코인 채굴할 때 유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라이센스로는 보유한 보고냥 엔에프티에 해당하는 저작권을 제공받을 수 있고요. 프로모션으로는 열다섯 개 이상 holder 대상 굿즈, 보고 과자 박스, 신규 NFT 론칭 시 airdrop, 온 오프라인 이벤트 개최로 혜택을 받을 수 있고, 멤버십으로는 보고 생태계 내에서 브이아이피 멤버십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나오네요. 여기서 보고코인이란, 보고코인은 클레이튼 기반의 가상화폐로 보고, 보고 플래닛, 보고 그라운드라는 보고 생태계 내에서 사용되는 결제 수단 중 하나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주 묻는 질문으로는 NFT 발행량과 일정은 이런 식으로 만 개가 되며 public 일 차 때는 오월 구일 월요일 삼천 개, public 이 차는 오월 십일 화요일 오천팔백 개가 minting이 진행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아직 minting가는 나와있지 않은 것으로 보이네요. 구체적인 일정과 시간은 홈페이지를 통해 공지 예정입니다. Whitelist 대상이신 분들은 public 일 차, 이 차 minting 때 전용 minting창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라고 나와있네요. holder에게 주는 혜택은 아까 위에서 holder benefit에서 확인을 했고요.
보고코인도 위에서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프로젝트에 꽂힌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바로 팀원인데요. 팀원에 이런 식으로 삼성 일렉트로닉스, 삼성의 첫 번째 소속사인 이런 식으로 삼성 직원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등등 다른 저도 잘은 모르는 그런 회사에 소속되어 있는 많은 직원들이 있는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여기 스펙이 적혀 있습니다. 아쉽게 신상 정보나 얼굴은 공개가 안 된 것 같습니다. 아직 추후에 할지는 모르겠지만 지켜봐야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투자처는 씨제이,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파트너로는 이런 식으로 삼성, C랩, 아이비케이 창공, 이런 식으로 신한 퓨처스랩 이런 식으로 하면서 구글 플레이도 있네요. 케이비보험카드, 삼성금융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한번 홈페이지 링크도 제가 댓글창이나 설명란에 올려둘 테니 한번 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한 번씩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런 식으로 디스코드, 깃북, 트위터, 오픈시, 보고 서비스 이런 식으로 보고 브랜드라면서 이렇게 홈페이지가 끝나게 되네요. 그리고 이 화면은 보고냥 트위터 화면입니다. 여기를 보면은 이십이 년 올해 사월에 가입한 것으로 보이고요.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여기서 처음이라 화이트리스트 이벤트도 많이 하고 있으니까요. 초기 선점을 해서 화이트리스트를 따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프로젝트가 좋아 보이시는 분들이 한번 한 발자국 앞서서 투자를, 투자보다는 그냥 눈여겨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투자나 치, 여기 프로젝트에 진입하는 것은 강요가 아닌 본인의 선택입니다. 모든 프로젝트인 제가 소개해드린 모든 프로젝트는 투자는 강요도 아니고 여기 프로젝트에 진입하는 것 또한 강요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투자는 본인 몫임으로 개인의 판단에 판단을 하여 판단을 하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바둑이 엔에프티였고요. 만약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욱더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